오늘은 마늘밭에 덮어두었던 거적을 걷어내었습니다. 예전 같으면 마늘이 좀 크게 올라왔을 법한데 올해는 마늘이 작게 올라와 있습니다. 큰 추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마늘 상태는 특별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옆에 양파들은 생각보다 잘 자라고 있네요. 오늘은 마늘밭과 양파밭에 거적을 치우고 비료도 뿌려 주었습니다. 화창한 봄날에 부모님 산소를 찾아왔습니다. 이곳은 농장 광장에 있는데 저 앞에 멀리 보이는 산이 봉수산입니다. 봉수산 성터도 보이네요. 오늘은 표고버섯을 내기 위해서 농장에 와 있습니다. 지난 겨울 잘라놓았던 나무들의 표고버섯 종균을 넣었는데 나무에 구멍을 뚫는 그 쇠가 부러지는 바람에 오늘은 여기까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넣었던 표고버섯 종균을 넣은 나무들을 이렇게 세워 놓았는데 올해도 역시 나무들을 저곳에 같이 섞어 놓을 겁니다. 올 내년 표고버섯을 잘 따먹기를 기대해 봅니다.
이천이십삼 년도 표고버섯 종균을 넣고 있습니다. 많은 양은 아니지만 작년에 넣었던 표고버섯 목재도 있고요. 이곳에 새롭게 올해 넣으면 내년엔 맛있는 표고버섯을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곳에서는 자연 환경이라서 멋진 화고 표고버섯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표고버섯 종균을 넣는 일을 다 끝마쳤습니다. 많은 양은 아니지만 식구가 같이 하니 수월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.